오늘 현장은 중랑구 묵동에 소재해 있는 복층구조의 현장입니다. 전세대 복층구조고요. 그 다음에 칠 호선 전철역 초역세권 먹골역에서 도보로도 아주 역세권입니다. 그리고 주차장 같은 경우는 일열 주차 돼 있고요. 넉넉한 일열 주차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음, 외관에는 이제 무인 택배함, 그 다음에 자전거 거치대, 그리고 재활용 수거함도 같이 되어 있습니다. 우편함도 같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공동 현관 같은 경우는 주차를 했을 때 앞으로 오지 않고 뒤로도 양옆으로 공동 현관이 돼 있어 갖고요. 어, 편하게 양, 양, 양옆으로 다닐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시간 녹화되고 있는 삼백육십오 일 무인 씨씨티비 되어 있고요. 엘리베이터는 넉넉한 십이 인승 엘리베이터를 쓰고 있습니다. 우선, 우선 일 호 라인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일 호 라인 오시면 지금 이제 삼 단 중문되어 있고요. 일괄 수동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좋은 게 지금 이제, 어, 일 호 라인 같은 경우는, 어, 분양평수는 삼십칠 평이고요. 어, 일 층에는 주방 있고, 그 다음 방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위에는 방 두 개, 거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방 같은 경우는 여-, 어, 일 호 라인 같은 경우는 주방, 주방 안쪽에 또 하나, 어, 간이 주방, 보조 주방과 같이 되어 있는 주방이 두 개 있는 구조이고요. 어, 안방은 일 층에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냉장고 자리 되어 있고요. 그리고 사 인용 인덕션, 아, 사 인용 아일랜드 식탁도 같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삼 구 인덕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시-, 마감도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 보조 주방이 되어 있어 갖고요. 어, 보조 주방은 가스로 되어 있습니다. 가스 삼 구짜리로 되어 있고요. 싱크대도 좀 되어 있고, 환기창, 그 다음에 수납장도 되어 있고, 전원 스위치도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어, 꼼꼼하게 생각을 해서, 어, 설계를 한 현장이고요. 그리고 바닥 같은 경우는 엠보대는, 음, 마루를 써갖고요. 어, 충분한 소음 방지도 되고 단열이나 습식, 그리고 또 강한 현-, 강한 마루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일 층, 지금 일 층 지금 거실이고요. 그 다음에 안방, 안방도 채광이 아주 우수하고요. 그 다음에 또 안방에 욕실이 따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마찬가지로 안방도 같은, 어, 쿠션 있는 마루로 되어 있고요. 마감재가 똑같고요. 그리고 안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십육 점 육 자, 십 점 구 자 다 둘 다 열 자 다 넘는 거고요. 그리고 안방 욕실, 안방 욕실도 수전과 그 다음에 양변기, 해바라기 샤워기 있고요. 그 다음에 습기 제거, 습기 제거하는 환풍구도 같이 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이 이제 튼튼하게 지어 있는 계단, 복층 올라가는 계단이고요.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그 구분, 일 층과 이 층을, 어, 어, 두 세대가 같이 거주가 가능할 수 있게끔 현관문이 두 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갖고 그 다음에 뭐 구분 등기는 안 되고요. 한, 한 사람 등기로 소유로 될 수 있는 현장입니다. 그리고 위에 천정, 그 다음에 어, 복층 거실, 거실 보시겠습니다. 음, 거실. 그러니까 두 가구, 두 세대, 두 세대가 살 수 있는 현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층 욕실, 이 층 욕실도 마찬가지로 일 층과 크기는 상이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수납장도 따로 되어 있고, 자, 여기 현관, 그 다음에 중문 돼 있고요. 그리고 거실, 거실, 거실도 일 층과 똑같이 거실 사이즈도 이따가 보여드릴 건데요. 사이즈가 아주 넉넉합니다. 보, 보통 복층 보시면 거의 작게 나온 거실이거나 거의 자 십사 점 삼 자, 그 다음에 구 점 오 자 아주 거실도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보통 복층 같은 경우는 층이 꺾여 있거나 거의 그냥 서서 다니기 힘들게끔 되어 있는데, 여기는 일반 거의 그냥 한 집, 한 세대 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복층이. 그래갖고, 음, 두 세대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두 세대가 거주가 가능한, 어, 일 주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방, 그러니까 두 번째 방이고요. 이 층의 첫 번째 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채광도 없고요. 그리고 마감재도, 바닥 마감재도 거실과 동일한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도 십일, 십일 점 육 자, 십일 자 이렇게 나오고요. 어, 일 층 안방보다 여기가 한 자 정도 더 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층의 두 번째 방이고요. 여기는 다용도실이 연결된 두 번째 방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직사각형 모양화 된 두 번째 방이고요. 여기 같은 경우도 지금 열세 자, 그 다음에 팔 점 팔 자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다용도실 빨래 건조대에 같이 설치되어 있고요. 위에 천장에 그리고 일 등급 보일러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탁기 할 수 있게끔 배관 처리도 되어 있고요. 배수 처리도 되어 있고 위에는 빨개, 빨래 건조대. 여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현관이 두 개입니다. 현관이 두 개고요. 일 층에서 들어올 수 있는 현관이 있고 따로 있고 이 층에서 들어올 수 있는 현관이 따로 되어 있고 마찬가지로 중문 삼 단 중문이 같이 되어 있고요. 천장에는 공기청정 시스템도 같이 되어 있습니다. 이 층은. 어, 그리고 계단 같은 경우는 아주 튼튼하게, 어, 핸드레일도 아주 튼튼하게 설치되어 있고 바, 어, 받침대도 아주 튼튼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냥 두 세대의 복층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런 현장은 제가 집 소개해드리면서 처음 말씀드린 거고요. 이제 삼 호 라인, 이제 삼 호 라인 현장 보여드릴 것 같습니다. 삼 호 라인 현장이고요. 마찬가지로 이제 구조 타입이 틀려서 이렇게 같이 구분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거실, 주방, 방 하나 있고 욕실 따로 돼 있고요. 어, 그리고 이 층에는 삼십육 평, 아까 거기가 한 평이 더 크고 여기는 삼십육 평이고요. 일괄소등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삼 단 중문 되어 있고 이 단 신발장 되어 있고요. 음, 신발장이 조금 작은 게 흠인데 다른 그 구조 같은 거나 널찍널찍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주방 들어오자마자 주방 보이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주, 주방이랑 거실과 분리형입니다. 여기는 식탁이 육 인, 어, 한 더 큰 것 같습니다. 그리고 냉장고 자리 되어 있고요.
싱크볼, 그 다음에 삼 구 하이라이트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주방 조명등 되어 있고, 밥솥이랑 그 다음에 전자레, 전자, 전자레인지 놓을 수 있는 수납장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식탁 등, 여기 같은 경우도 김치냉장고나 뭐 냉장고 한 대, 두 대 보통 갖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수납을 짜줘도 충분한 공간 나있고요. 어, 여기는 지금 이제 한 육 인용 소파 나올 수 있는 공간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소파 옆에 복층 올라갈 수 있는 계단 되어 있고요. 아트윌도 대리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음, 거실 사이즈는 지금 열한 점 반, 그 다음에 십 점 팔 자 이렇게 나옵니다. 전체, 전체적인 모습이고요. 아트월 같은 경우도 대리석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욕실, 욕실이 안방에 되어 있고요. 어, 안방 같은 경우도 지금 이렇게 정사각형으로 되어 있는 안방이 되겠습니다. 창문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욕실, 욕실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 층 욕실, 안방에 연결된 일 층 욕실이고요. 안쪽에서 바라본 모습. 아, 일 층 안방 열한 자, 그 다음에 열 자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계단도 아주 튼튼하게 되어 있고요. 핸드레일부터 해갖고 이런 기둥 다 쇠로 튼튼하게 지어졌습니다. 계단도 아주 튼튼하게 되어 있고요. 이제 이 층 올라오시면 여기는 이제 미닫이문 되어 있는 거실이 되어 있고요. 여기가 이제 이 층 거실입니다. 그리고 지금 미닫이 문이 지금 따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거실도 일 층과 똑같이, 어, 아주 넉넉한 복층 아닌 그냥 거의 다른 세대의 거실 같습니다. 네, 거실 아주 미닫이 문도 있고요. 그리고 위에 공기청정 순환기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즈는 십 점 구 자, 열한 점 삼 자 이렇게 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여기는 두 세대, 두 세대 정도 살 수 있는 복층 구조의 현장입니다. 그리고 홈, 홈 시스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는 복도식으로 되어 있는 거실이고요. 저기 현관, 들어오는 현관, 그 다음 중문 되어 있고요. 여기는 이제 방이 두 번째 방이고요. 어, 두 번째 방은 이제 다용도실 연결되어 있는 두 번째 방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방 세 개, 욕실 두 개의 현장이고요. 일 층에는 방 하나, 그 다음에 욕실이 있고, 복층에는 방 두 개, 그 다음에 욕실 하나 이렇게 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다 사이즈는 보시다시피 넉넉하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다용도실, 다용도실도 아까 마찬가지로 미끄럼방지 타일 되어 있고, 빨래 건조대, 그 다음에 일 등급 린나이 보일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층에 여기 이제 안방이 되는데요. 이제 세 번째 방인데 여기 안방이 되겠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붙박이장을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붙박이장 돼 있어갖고요. 이 공간 활용을 잘하게끔 미닫이로 된 붙박이장을 시공이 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자, 사이즈는 이렇게 나오고요. 네, 붙박이장을 돼 있어서 따로 어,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여기는 이제 이렇게 문 넣을 수 있는 공간, 그 다음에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이제 수납장 같은 거, 이불이나 이런 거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아주 잘 시공이 되어 있는 현장이네. 그리고 복층 화장실도 있고요. 위에는 습기, 습기 환풍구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예, 샤워기 되어 있고요. 거실, 거실이 아주 크게 나와 있고요. 어, 다시 내려가 보면 아주 흔들림 없이 아주 안전하게 내려올 수 있는 복층을 설치해 놨고요. 튼튼합니다. 핸드레일 같은 것도 아주 넉넉하게 되어 있는 복층 계단이고요. 어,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여기는 복층 구조 현장이고요. 어, 두 세대가 충분히 거주가 가능한 분리된 복층 현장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